어우, 시원해. 많이 맵다. 생마늘인데? 음, 고기 맛있다. 고기 맛있다.
참이슬이다. 겁나 비싸네.
이 오키나와 모시기. 아, 이거 아와모리. 이십오 도? 바로.
오, 맛있다.
빅스푼.
엄청 부드럽네. 비비고.
진짜네. 달달한 김장김치 같다. 따뜻했으면 맛있었겠다. 차가운데 이 정도면 엄청 맛있는 건데? 해당되는데? 음, 맛있다. 이런 것도 맛있다. 다른 맛 넣어볼까? 식초는 뭐 그닥 굳이. 진짜 한 숟가락.
밥 다 먹었어?
아우.
음. 사이 온 것 같은데? 이건 메뉴. 이거 세트하고 김치 우동. 음. 아, 맛있네.
Grill. First one, two, three, four. Last.
아,
Chance. Two minutes, two minutes.
아, 음. 소고기에 쌈장 신박한데. 음, 쌈장 맛있다.
사케 왜 안 나오지? 사케 왜 이렇게 안 나와? 흐름 다 끊기겠다.
こちらですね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대창인가? 어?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시키래. 음. 음. 짭짤하네. 어떤 건 말도 안 돼. 치킨 맛집인데? 와.
와. 치즈네. 계란인 줄? 내려도 될 것 같은데. 음. 너무 맛있는데? 단무지 쓰고 좋다. 추가해야지. 되게 맛있는데?
Sorry, uh, no service. No service.
못 진짜 맛있네. 와, 찐인데?
오리 맛이 강하네.
음. 음. 되게 맛있는데? 음. 입에서 녹는데? 새우 아껴 먹었는데. 하이볼도 맛있어. 새우 겁나 맛있을 것 같다. 줄래? 음. 나 새우 진짜 좋아하나 봐. 맛있어.